50대 중년 남성 김 대리는 3년간 고혈압 약을 복용해왔지만 특별한 증상이 없자 이제 괜찮겠지라는 생각으로 스스로 복용을 중단합니다. 아내의 걱정 어린 충고에도 의사가 겁주는 거다라며 무시하죠. 그러나 이 결정은 그의 몸에 예상치 못한 변화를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혈압약은 단순히 증상을 완화하는 것이 아니라 신체의 혈압 조절 시스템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복용 중단 3일차, 김 대리는 사무실에서 어지럼증과 두통을 느낍니다. 동료의 병원 방문 권유도 피곤해서 그렇다며 무시하죠. 집에서 혈압을 재본 결과 180, 110mm라는 위험한 수치가 나오지만 내일 다시 재보자는 생각으로 넘깁니다. 이것은 반동성 고혈압의 초기 증상으로 갑작스런 약물 중단 후 신체가 혈압을 조절하지 못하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복용 중단 7일차 회의 중 김 대리는 갑작스런 흉통과 호흡 곤란을 느끼며 쓰러집니다. 응급실에서 의사는 급성 심근경색이라고 진단하죠. 혈압약을 갑자기 중단한 것이 원인이라는 설명에 그는 충격을 받습니다. 반동성 고혈압으로 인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면서 심장에 과부하가 걸린 것입니다. 이는 심장마비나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상태입니다. 병원 침대에서 의사는 반동성 고혈압의 메커니즘을 설명합니다. 혈압약은 신경계와 호르몬을 통해 혈관을 이완시켜 혈압을 조절하는데 갑자기 복용을 중단하면 신체가 이를 갑작스러운 위협으로 인식해 교감신경을 과도하게 활성화시킵니다. 이로 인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고 심장에 무리가 가해지는 것이죠. CT 영상에서는 좁아진 관상동맥이 명확히 보입니다. 김 대리는 괜찮을 줄 알았어요라며 깊이 후회합니다. 퇴원 후 김 대리는 규칙적으로 약을 복용하며 혈압 일기를 작성합니다. 아내와 함께 저염식 식단을 준비하는 등 생활 습관도 개선하죠. 그는 이 경험을 통해 약은 의사와 상의 없이 함부로 끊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얻습니다. 전문가들은 혈압약의 용량 조절이나 중단은 반드시 의사의 지도하에 단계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